안녕하세요. 예, 오늘은 날씨가 포근하네요. 예, 거의 12월 마지막인데 어떻게 마무리들 잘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. 아, 저도 2024년 마무리하느냐고 바쁩니다, 지금. 예, 사람들도 많이 만나야 되고 인사도 해야 되고 이것저것 바쁩니다. 예, 근데 제가 이제 전화를 좀 한두 통 받았어요. 예, 근데 염소값이 뭐 조금 떨어져서 걱정이신 분들이 이렇게 연락이 오시더라고요. 아, 그 얘기에 대해서 한번 잠깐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염소는 생물입니다. 생물. 예. 오르고 내리고 하는 게 자연적인 거예요. 예. 오르고 내리고 하는 게 자연 현상입니다. 그리고 이제 예전처럼 그 경매장 없을 시기 있잖아요. 한 5년 전. 그때 당시는 그냥 예를 들어서 그냥 장사꾼이 주는 게 값이었어요. 그런데 이제 요즘 경매장이 생김으로써 예, 그 염소 사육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아졌죠. 예, 축협에서 이제 손을 대시면서 그렇습니다. 요즘 그 뭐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뭐 불안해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예. 뭐 소도 3년 전, 4년 전부터 이제 소값이 이제 처지면서 지금까지 쭉 내려오고 있죠. 근데 소도 우리나라에서 소비할 수 있는 마리수가 적정 두수가 제가 생각하는 건 한 280만 마리? 이로 생각이 돼요. 근데 소가 지금 어떻게 되고 있죠? 지금 360만 마리까지 갔다가 지금도 한 330, 40만 마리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걸 보면 그 적정 두수라는 게 있어요. 예. 그런데 제가 생각하는 염소는요, 아직도 미달입니다. 예. 근데 이제 염소값이 너무 비싸서 이제 그게 문제죠. 이제 비싸다 보니까 식당에서 외면을 좀 하고 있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문제점이 큽니다. 제가 이제 외국을 이제 여러 번 나가다가 보면 나가서 그 염소 사육하는 걸 이렇게 봤어요. 보면 외국은 솔직히 제가 이제 얼마 전에도 올렸지만 한 마리에 8만 원이잖아요. 예. 근데 그 몽골이란 나라가 못 사는 나라가 아닙니다. 예. 다 수입에 의존하고요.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비싸요. 생각 외로. 모든 물가가 비쌉니다. 근데 유독 염소만 싸죠? 그 이유를 알아봤더니 거기는 사료가 없어요. 사료가. 저희 한국이라는 나라는 다 사료를 먹이고 다 풀이고 뭐고 다 사서 먹이잖아요. 근데 거기는 지천이 그냥 풀입니다. 예, 평야기 때문에. 그냥 공짜로 키우는 거예요. 공짜로. 예, 사료를 안 먹이고 그냥 공짜로 키우는 거랑 마찬가지입니다. 그걸 생각해 보면 그냥 8만 원이 다 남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예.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그런 여건이 아니잖아요. 예. 뭐 이렇게 크게 뭐 울타리 뭐 몇십만 평 막 울타리 치고 키우는 것도 아니고 그냥 뭐 몇백 평, 몇천 평 여기다가 그냥 울타리식으로 키워서 키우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오는 것 같습니다. 예. 그거 뭐 너무 뭐 염소값에 대해서 너무 저기하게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예. 아직 제가 생각하는 적정 두수는 아직도 멀었습니다. 뭐 생물이다 보니까 아래 위로 그냥 조금씩은 흔들릴 수는 있어요. 예. 그러다 보니까 제가 걱정되는 건, 솔직히 제가 걱정되는 건 경매장이 너무 많이 생긴다는 거예요. 예. 경매장이 요번에도 또 공주에도 하나 생기거든요. 뭐 3월 달인가 언제 저 개장할 겁니다. 경매장이 너무 많이 생기면요, 이 염소 시장이 생각 외로 굉장히 좁습니다. 좁다 보니까 염소 그 유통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제가 예전에도 유튜브에서 여러 번 얘기했는데 주위에 유통하시는 분들을 항시 끼고 가셔야 돼요. 너무 이 경매장만 믿고 있으면 안 됩니다. 왜 그러냐면 경매장은 결국은 유통인들이 사주는 거거든요. 예, 장사하시는 분들이 사주는 시스템입니다. 축협 자체적으로 사주질 않아요. 예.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유통인들이 사주는 원리인데 지금 현재 경매장이 많이 생기잖아요. 그러면은 유통인들이 다 찢어집니다.
경쟁을 시켜야 되는데 경쟁을 안 시키고 있어요. 무슨 이야기인지는 아시겠죠? 예, 경쟁이 돼야 가격도 올라가고 유지가 되는데 경쟁이 안 되는 시스템으로 가고 있습니다. 예, 그러면은 아마 가격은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. 아, 제 생각 그렇습니다. 예, 제 생각 그렇고, 저도 보면은 지금 보면은 이렇게 염소가 별로 없습니다. 요번에도 여기서 한 차 빼냈고요. 예, 지금 현재 염소가 저도 많이 줄었습니다. 예, 지금은 염소가 저도 한 많을 때는 한 700여 마리 있었는데 지금 한 250여 마리밖에 안 됩니다. 예, 지금 많이 줄였어요. 제가 제 유튜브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. 여기서 더 오르면 패닉이 된다고. 그러니까 결국은 저는 많이 줄였죠. 제가 이제 오래 하다 보니까 이 일을, 제가 유통일을 27년째예요. 예, 염소 유통만 27년 했기 때문에 이런 사이클을 여러 번 타봐서 제 그 느낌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많이 줄였습니다. 예, 많이 줄이고 지금 상황이 그렇습니다. 그리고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예, 뭐 얼마든지 내가 지금 옛날에 이런 말이 있잖아요. 그 도박사들이 했던 말, 쩔리면 뒤지시던가. 그 뜻이 결국은 불안하면 그만 두실 수 있잖아요. 지금 시기가 그렇게 할 수도 있는 시기잖아요. 예, 내가 뭐 염소값에 시들리고 할 정도 되시는 분들은 힘들 것 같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뭐 지금 염소값 좋잖아요, 아직도. 예, 지금 그만두셔도 되는 거고, 나는 뭐 계속 버티고 가겠다 하신 분들은 계속 하시는 거고. 예, 그렇습니다. 예, 저는 그렇게 생각하니까 너무 뭐 염소 가격에 너무 아직은 저는 아직도 멀었다고 생각해요. 예. 그러니까 뭐 조금 더 한번 지켜보면 알겠죠. 내년부터 뭐 폭락이라는 건 없습니다. 예. 경매장이 생김으로써 폭락이라는 건 없어요. 그때그때 왜 그러냐면 거래되는 단가가 있기 때문에 이제는 폭락이라는 건 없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제가 말씀드리고요. 자, 2024년 잘 마무리하시고 2025년에는 다들 대박나길 기원하겠습니다. 자, 2025년도에 뵙겠습니다. 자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세요.